спитерс диминас гол шалонг жиш тоёч. томроч чорн цемба. а то индис ан гопарати сити т муугчтул бухвигэр хэтхил масасан. ингээд хамгийн сэтгэлээр ярьж болохоо ч таагаад байна. би талцж үз ботныг өстэй яг аа яг. минис ситис гацгэж байна. love you Hey, <laughs>

쨔 a p a r arguing �ระ f i r r e t i v 세종 한조 한세종 let You're 오늘의 표현, '는데요/은데요', 여기서 잠깐, '는데요/은데요', '는데요/은데요'는, 감탄을 표현할 때 사용합니다. 비슷한 문법으로는 내요가 있지만 말할 때 억양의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는데요, 은데요는 질문처럼 끝을 올려서 말합니다. 동사 형용사 뒤에 붙입니다. 동사의 받침이 있어도, 받침이 없어도 모두 는데요를 사용합니다. 먹다, 먹는데요 잘하다, 잘하는데요 주의하세요. 받침 리을은 리을이 탈락하고 는대요를 붙입니다. 살다, 사는데요. 형용사에 받침이 있으면 은대요를 사용합니다. 작다, 작은데요. 형용사에 받침이 없으면 니은대요를 사용합니다. 멋지다, 멋진데요. 주의하세요. 받침 리을은 리이 탈락하고 니은데요를 붙입니다. 길다, 긴데요. 잘 들으세요. 와, 그런데 연주를 정말 잘하는데요. 와, 그런데 연주를 정말 잘하는데요. 와, 그런데 연주를 정말 잘하는데요. 따라해 보세요. 떡볶이 정말 잘 먹는데요. 안 매워요? 매운 음식을 좋아해서 평소에도 자주 먹는 편이에요. 와, 강아지가 정말 작은데? 진짜 귀엽다. 그치? 아직 3개월밖에 안 됐어. 양복이 잘 어울리네요. 멋진데요? 그래요. 어머니께서 사주신 거예요.